그가 스튜디오 문을 밀고 들어오는 순간 공기가 바뀌었다. 카메라 렌즈가 줌을 당기기도 전에 방청석의 숨소리부터 리듬을 달리했다. 삼십일 년 동안 이른 아침을 지켜온 케이비에스 일 티비 아침마당이 낯익은 풍경을 벗고 새 옷을 입었다. 오랫동안 프로그램의 얼굴이었던 김재원 아나운서는 별다른 고별 멘트 없이 조용히 화면 밖으로 물러났고 마이크는 믿기 어려울 만큼 파격적인 손에 쥐어졌다. 트로트의 황금 막내로 불리는 이찬원. 무대에서 관객을 울리고 웃기던 그가 이제는 한나라의 아침을 여는 목소리가 되었다. 공식 입장 하나 없이 선보인 전면 전환은 그 자체로 폭발력을 지녔다. 방송 당일 실시간 검색창은 아침부터 이찬원 엠씨, 아침마당 새 진행으로 뒤덮였고 시청률 그래프는 생방송 중 하늘색 곡선을 그리며 솟구쳤다. 조사기관 집계로는 평균 십팔 퍼센트대, 순간 최고는 이십일 퍼센트를 넘긴 것으로 알려졌다. 이십, 삼십 대 시청 비중이 유의미하게 올라왔다는 뒷이야기까지 더해지자 업계는 아침 시간대에선 보기 힘든 변곡점이라며 술렁거렸다. 케이비에스는 말을 아꼈지만 내부의 공기는 명확했다. 새로운 호흡이 필요했다. 그리고 그 리듬에 가장 잘 맞는 이름이 이찬원이었다. 첫 등장부터 방식이 달랐다. 검은 단정한 수트, 과장되지 않은 미소, 그리고 오프닝 멘트. 오늘 살아있음이 서로에게 인사가 되길 바랍니다. 단 한 문장으로 스튜디오의 온도가 바뀌었다. 오프닝 브이회 끝나고 이어진 첫 리포트는 농촌 고령화와 청년 귀농 귀촌 정책. 연예인 엠씨가 쉬운 주제부터라는 예상을 비껴가며 기초자료를 촘촘히 읽어낸 문장과 담담한 호흡으로 이슈의 결을 살렸다. 농촌은 어르신들의 삶터이면서 우리의 내일이기도 합니다. 그가 마지막 문장을 던지는 순간 출연한 어르신의 눈가가 촉촉해졌다. 저 친구 말에는 꾸밈이 없어요. 아침에 이런 이야기를 들으니 힘이 납니다. 방청석에서는 박수가 오래 이어졌다. 왜 하필 그일까? 제작진의 대답은 전달력, 공감, 인간미였다. 뉴스형 정보를 예능형 언어로 풀어내되 본질을 놓치지 않는 균형. 카메라가 돌아가지 않을 때 스태프의 이름을 불러 감사 인사를 건네고 연배 높은 출연자에겐 한 박자 느린 속도로 질문을 건네는 태도. 음악을 할 때는 발성을, 사회를 볼 때는 딕션을 우선하는 습관. 그 모든 조합이 아침 시간대에 최적화되어 있다고 판단했다는 것이다.
한 피디는 마이크를 잡으면 장르가 이찬원으로 통일된다. 기사의 온도와 사람의 체온을 동시에 전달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얼굴이라고 귀띔했다. 무대 뒤 풍경도 달랐다. 컨트롤룸 모니터에는 큐시트 유동이라는 표시가 여러 번 떴다. 정해진 시간보다 시청자 전화 연결을 삼십 초 길게 가져가고 지역 연결 순서를 바꿔 대관령의 첫눈 화면을 먼저 붙였다. 돌발처럼 보이지만 시청 반응 데이터가 실시간으로 반영된 결과였다. 제작진은 고정 포맷을 신뢰하되 시청자의 심박수에 맞춰 템포를 조절하는 방식이라 설명했다. 진행자는 그 변화의 중간에서 호흡을 정리하고 끝인사를 도무지 놓치지 않았다. 오늘도 당신의 하루가 당신 편이기를. 무성한 루머 속의 자리에서 내려온 김재원 아나운서에 대한 예우도 분명했다. 청취율 시청률 수치로만 환원할 수 없는 삼십 년 넘게 쌓아 올린 공든 탑이 있었기에 교체가 아닌 세대 교대라는 표현이 더 어울리는 순간이었다. 스튜디오는 그가 만들어 놓은 신뢰의 무대 위에 새 리듬을 얹었다. 시청자 게시판에는 감사의 글과 환영의 글이 동시에 빼곡했다. 재원 아나운서 덕분에 아이를 키우며 큰 위로 받았어요. 찬원 씨 덕분에 출근 전에 다시 티비를 틉니다. 상반된 감정이 같은 공간에서 부딪히지 않고 자연스레 섞이는 장면, 그 또한 아침마당의 역사였다. 방송이 끝난 날 오후, 포털 메인에는 아침마당 레전드 오프닝이라는 클립이 묶음으로 걸렸다. 에스엔에스에는 해시태그가 줄줄이 달렸다. 샵사인 아침을 여는 남자, 샵사인 찐엠씨, 샵사인 국민 막내 아침 출근. 편의점 아르바이트생은 손님들이 커피 내리며 그 오프닝 멘트 얘기만 하더라고. 택시기사는 라디오에서 듣고 티비 다시 보기로 봤다고 했다. 광고 홍보 담당자들의 메시지도 바빴다. 아침형 상품군과의 궁합이 눈에 띈다. 중장년층 타깃에 이천삼십 유입까지 확인됐다라는 평가가 오간다. 프로그램의 스타일이 바뀌면 협찬 구성도 달라지는 법. 기류는 이미 움직이고 있었다. 이찬원의 진행은 위로의 클리셰를 피했다. 대신 상황을 정확히 짚어주고 선택할 수 있는 정보를 던진 뒤 마지막에 짧게 체온을 보탰다. 어제보다 나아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버티는 것도 잘하는 겁니다. 그 한 문장은 새벽을 두려워하는 이들의 무릎에 담요처럼 얹혔다. 트로트 무대에서 보여줬던 묵직한 미성은 안내자의 목소리로 변주됐고 모창을 하듯 사람들의 마음을 따라 부르는 기술은 인터뷰 현장에서 빛을 발했다. 상대가 끝내 떼어놓지 못한 말까지 꺼내도록 호흡을 맞추는 개입. 그 기민함은 오래 무대를 서본 사람만이 갖는 감각이다. 제작진은 그에게 새 코너를 얹을 준비를 끝냈다. 찬또의 민생카메라라는 이름의 현장 연결은 지방 소도시의 아침을 담고 찬또 우체국은 시청자 사연을 한 문단으로 압축해 짧은 라이브로 답장을 돌려준다.
트로트 가수의 라이브가 아침 프로그램에서 과하다는 지적도 있었지만 그는 볼륨을 낮춰 구음처럼 멜로디를 깔았다. 한 노년 시청자의 건강 사연을 읽고 끝에 밥 꼭 챙겨 드세요라고 울조리듯 부르자 전화기 너머로 들리는 그래, 알았다는 웃음이 스튜디오를 데워줬다. 물론 반대의 목소리도 있었다. 보도와 예능의 경계가 흐려지는 것 아니냐는 정중한 걱정, 스타 의존형 편성이 일시적 불꽃으로 끝날 수 있다는 경고. 프로그램은 그 지점을 피하기 위해 더 철저해졌다. 패널들의 다양성을 늘리고 사전 취재 분량을 강화하면서 엠씨는 한 줄의 온기를 남기는 수준으로 조율했다. 연예인 진행자라는 타이틀보다 아침을 여는 진행자라는 역할에 맞춰 무게중심을 옮긴 셈이다. 흥미로운 변화는 시청층에서도 나타났다. 그동안 어머니의 티비로 여겨지던 시간대에 출근 전 십 분이라는 새로운 습관이 생겼다. 젊은 시청자들은 오프닝과 첫 꼭지를 생방으로 보고 나머지는 점심시간에 클립으로 소비했다. 반대로 중장년층은 생방송 전체를 시청한 뒤 가족에게 공유할 클립을 골라 메시지로 보냈다. 같은 콘텐츠가 다른 방식으로 소화되는 이중 소비는 광고주가 가장 반기는 트렌드다. 그 중심에 사람을 보는 눈과 말을 건네는 법을 동시에 가진 진행자가 있었다. 이 교체가 한 사람의 영광이거나 다른 한 사람의 이별로만 읽히길 제작진은 원치 않았다. 김재원이 장기간 쌓아 올린 신뢰의 토대를 지키는 일과 이찬원이 최전선에서 새로운 시청 습관을 만드는 일이 동시에 진행되는 중이다. 한 사람의 시대가 끝나야만 다른 시대가 열리는 게 아니라 같은 지붕 아래 방 하나를 새롭게 단장하는 과정. 그래서 교체라는 단어보다 확장이라는 말이 더 자연스러웠다. 무대 위에서 보여준 그는 익숙하면서도 낯설었다. 진심이라는 가장 쉬운 말을 가장 어렵지 않게 내놓는 일, 그것이 그의 기술이었다. 정보를 다루는 손놀림은 기자처럼 정확했고 사람을 다루는 미소는 가수처럼 따뜻했다. 새벽녘, 스튜디오 조명보다 먼저 켜지는 이름. 아침이 막 시작될 때 떠오르는 한 얼굴. 이제 많은 이들이 커피를 내릴 때 듣고 싶은 멘트로 그의 목소리를 떠올린다. 한 프로그램의 얼굴이 바뀌면 습관이 바뀌고 습관이 바뀌면 하루가 바뀐다. 삼십일 년을 견뎌온 방은 더 넓어졌고 그 방에 새로 들어온 목소리는 스스로의 무게를 알고 있었다. 오늘 하루 당신의 편이 되겠습니다. 작고 간결한 약속이 화면을 채우는 동안 리모컨을 쥔 손이 멈췄다. 아침마당은 여전히 그 자리였고 동시에 전혀 다른 곳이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이찬원은 노래하는 사람이면서 말 거는 사람, 무엇보다 닫힘을 여는 사람이 되어 있었다.